가을의 깊은 맛, 바로 나 등심 아니겠나. 나를 제대로 안다는 것은 진정한 미식을 안다는 것과 같지. 나는 말이야, 이 돼지 몸에서 가장 고귀한 등 중앙에 위치한 남자. 내 매력은 바로 이겁니다. 완벽한 담백함, 지방이 적고 오로지 살코기 위주로 꽉 채워진 이 깔끔함. 기름진 맛에 질린 당신에게 나는 한 줄기 맑은 가을 하늘 같은 존재 아닐까요? 하지만 또 너무 야박하지만은 않지. 한쪽에 붙어있는 얇은 지방층은 내 겸손이자 퀴즈랄까? 살코기와 지방의 적당함의 미학을 완성하지. 스테이크로 카레, 잡채의 담백한 기바스가 되어도 늘 어디서나 빛나는 나 등심입니다. 만능 플레이어라고 불러주십시오. 완벽한 나에게도 유일한 약점은 있지. 나는 비교적 부드러운 편이지만 오래 구우면 질겨지기 시작해요. 지방이 적으니 당연한 이치지. 그러니 나를 대할 땐 타이밍이 중요해. 겉은 노릇, 속은 육즙을 머금었을 때 바로 그 순간이 내가 가장 빛나는 순간이라고. 쌀쌀한 바람이 불어오는 계절, 복잡한 맛보다 깊고 담백한 풍미가 그리워지는 이 시간. 가을처럼 깊은 풍미를 원한다면 오늘 저녁 나 등심과 함께 할까요?